농튜버입니다. 얼마 전에 댓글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트랙터 중 하나인 얀마 EG83i 83마력짜리 트랙터가 어떤지 문의를 주신 분이 계셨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그냥 리뷰 해드리겠습니다. 계기판 보시면은 그냥 속도하고 뭐 연료, 그리고 수온계 뭐 그냥 이 정도 나옵니다. 뭐 시간 뭐 이런 거 그냥 조금 YT처럼 LCD 창이 크진 않고 그냥 간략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파워셔틀이어서 receiver, reverse인가요? Receiver인가? 예. 밀어주면 전진, 당겨주면 후진입니다. 지게차처럼. 그리고 얘는 작업기를 RPM으로 그렇게 놓지 않으면은 지게차처럼 X를 밟아야 앞으로 나가고 밟지 않으면 안 나갑니다. 그래서 작업기를 맞추거나 할 때 아주 미세 컨트롤이 돼서 편했었습니다. 뭐 그냥 간단하게 오디오 있고 공조기 있고 무변속 1단 2단, 얘는 로더를 달지 않아서 이렇게 조정용 레버 조이스틱이 있고, 유압, 뒤에 작업기 조절해주는 거, 뭐 깊이, 후진 상승 놔두면은 receiver 후진으로 놔두면은 작업기가 그냥 상승됩니다. 저거 있고, 뭐 수평 좌우로 잡아주는 거 얘도 있고, 전진 후진 PTO 얘로 연결합니다. 그리고 기계가 굴러갈 때만 PTO를 연결시킬 건지 아니면 안 굴러가도 PTO를 쓸 건지, 저희는 안 굴러가도 쓰는 독립을 놓고 쓰고 있고요. 오토완도 표준으로 놓고 있고, 선의 속도로 조절해 가지고 그 속도에 맞으면은 그냥 선에 하면은 작업기가 알아서 들게 되는 게 있는데 저희는 안 씁니다. 그냥 제가 하는 게 편합니다. 네, 선의 상승 지금 꺼놨죠. 작업기에 저렇게 있는데 우측에 피스톤 수평을 조절하는 피스톤이 있어서 그냥 여기에서 이것만 돌려가지고도 수평 각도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그냥 가운데다 놔두면 수평 잡히고 수동으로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우측을 내리고 올리는 건데 지금 경사를 놔서 안 움직이네요.
작업기가 완전 들렸을 때는 되지 않고, 들었다 날 때마다 지가 알아서 지금 자동으로 돼 있어서 수평을 잡는 건데, 저 자동을 꺼버리면은 경사 모드를 끄면은 알아서 그냥 이렇게 놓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동으로 조절해서요. 뭐 별거는 없습니다. 뭐 기계 사용하시는 분 다 아시는 거고, 뭐 작업기 상하강 얘로도 조절할 수 있고, 여기 핸들 밑에 얘로 작업기 상하강 조정을 할 수 있고, 조이스틱 레버 여기 상하강 써 있는데, 네, 얘를 올리고 내리면은 크게 크게 움직이고 내려갑니다. 작업할 때 미세 컨트롤을 하려면은 얘로 까딱거리면 되기 때문에 엄지손 올려놓고 올리고 내릴 때 중지로 올리면은 올라가는 거고, 그냥 내리면은 되고, 조금씩 빠지는데 조절하고 그럴 때는 얘로 살짝씩 내리거나 올리면 됩니다. 얘도 쟁기 작업할 때나 그럴 때처럼 그냥 한 번씩 그냥 올려주는 거고 낮춰주는 거고. 네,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으면 작업기 들고 내릴 때 이렇게 나오고, 부하 걸리면은 작업기 들라고 나오고, 깊이, 경사, 후진, 부하, 뭐 사륜, 뭐 그냥 간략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트랙터 무단 변속기입니다. 무단 변속기 차로 말하면 그냥 오토지요. 그래서 1단, 2단 부변속 조절하는 것만 있습니다. 언덕길 작업이나 뭐 견인력을 필요로 할 때에는, 도로 주행할 때는 그냥 2단, 작업할 때는 그냥 1단 놓고 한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아무래도 2단보다는 1단이 힘 당연히 잘 쓰겠지요. 그거 말고는 전후진 파워 셔틀로 움직이고, 얀마 트랙터가 다른 기대에 비해서 덩치가 많이 작습니다. 타이어 좌우 폭도 좁고 앞뒤 폭도 짧고 축 간의 거리가 짧죠. 그래서 견인력은 약하지만 얘가 좁은 곳에 구석에 가서도 쉽게 쉽게 잘 돌아 나옵니다. 바퀴를 봐도 아시겠지만 뭐 toe camber 자동차 기본적으로 배울 때 아시죠? 쟤네가 밑에 쪽으로, 바깥쪽은 위쪽은 좀 바깥쪽으로 나왔고 밑에 쪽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 가지고 핸들을 쉽게 쉽게 조향 잘 됩니다. 얘가 포인트지요. 무단변속기.
여기 다이얼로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부변속 1단, 2단 조절해놓고 얘가 주변속기인데, 영화 보시면은 뭐 비행기 그런 거 레버로 밀고 당겨서 속도 조절하듯이 고정 RPM 올려놓고 다이얼로 속도 조절하시고 최고 속도 그냥 맞춰놓고 근데 할 때가 그냥 편합니다. 오늘 최고 뭐 쟁기질 할 때나 로타리 칠 때 최고 나가는 속도 그냥 어느 정도로 고정해놓고, 얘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얘로 그냥 계속 속도 조절됩니다. 도로 다닐 때도 그냥 기본 속도, 최고 속도 그냥 조절해놓고, 요거로도 그냥 오고 가는 속도 조절해도 되긴 하지만 맥시멈 속도만 해놓고 평균 속도 잡아놓고 주 변속기 요거로 잡고 쟁기를 놓고 작업을 하거나 로터리 작업할 때 힘 받으면 살짝 들어주고 그냥 괜찮으면은 내려서 내려주고 얘만 까딱까딱 거려주면서 발이 필요가 없습니다. 속도 좀 빨리 가게 하고 싶으면은 밀어주고 천천히 가게 하고 싶으면 당기고. 얀마가 가볍고 본 기대가 다른 거에 비해서 뭐 기술력, 뭐 지네가 뭐 만들어서 그런 것도 기술력적으로 뭐 안 빠지게 한 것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얀마가 논에서 덜 빠지는 이유가 이거 같습니다. 무단변속. 트랙터 작업을 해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빠지는 논에서 쟁기질 작업을 하거나 로타리를 작업을 할 때 얘가 앞으로 가질 않고 제자리에서 쎄하게 밑으로 빠지고 있는 게 느껴질 때가 많이 당연히 계실 겁니다. 그때 수동으로 조절을 하는 트랙터들이나 다른 일반의 트랙터들, 그 트랙터들은 기계식 트랙터 기어들은 악셀을 가다가 조절을 한다고 해도 바퀴 빠지는 곳에서는 속도를 확 줄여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계속 굴러가고 있으면은 기대는 그대로 땅속으로 점점 쳐박히지요. 근데 얘는 기대가 그냥 주변속기 이거 레버로 속도가 그냥 조절되기 때문에 빠지는 순간 그냥 속도 팍 줄여버리고 작업기 살짝만 들어주고 하면은 웬만한 데서는 저는 6년 쓰면서 이 트랙터 빠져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진짜 심하게 한번 빠져볼 뻔한 적은 있었지만 웬만하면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국산 트랙터들도 그러고 다른 트랙터들도 이렇게 요거로 주 변속하는 트랙터들이 많이 있기는 한데 몇 개 타보긴 했는데 뉴홀랜드 신형 트랙터들도 그랬고 존디어도 타보고 했는데, 근데 솔직히 부드럽게 이질감 없이 됐던 거는 얘였던 것 같습니다. 어디 트랙터라고는 안 하는데 조금 이거는 기계식이기도 하고 반기계식 넣은 그런 것도 있었고, 어느 회사의 트랙터는 전후진이 파워셔틀을 움직였을 때 그 미션을 때리는 듯한 막 이질감 텅텅 치고 갑자기 울컥거리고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얘는 그냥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원래 살라던 게 얘는 아니었고 얘는 좀 저희가 쓰기에는 조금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그랬는데 더 큰 기대가 필요로 했는데 얘를 쓰다 보니까 논에서 안 빠지고 그런 작업을 할 때 그거만으로 지금 만족을 느끼고 잘 쓰고 있습니다. 견인력이 약합니다. 엔진 보증이 들어가고 얘가 전자식에 DPF까지 있다 보니까 100%까지 지 힘을 내다가 고장 나버리면은 엔진을 다시 걔네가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그걸 안 하려고 더 낮춰놨겠죠. 얘네들은 힘이 어느 정도 이상 받아버리면은 그 유압을 풀어버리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농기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그분들께 제가 답답해서 몇 번 물어봤던 거고, 확실히 견인력 약합니다. 끌고 다니는 게 앞뒤 거리도 짧고 그런 거 기대도 가벼운 것도 있지만 제 L65 제만큼 못 끌고 다닙니다. 그리고 PTO 출력 얘 약합니다. PTO 출력이 L65만큼 내지 못해서 사각벨로 작업할 때 여기다 달면은 좀 답답한데 저 65에다 달고 다니면은 답답한 감이 없습니다. PTO 출력이 낮다 보니까 밭로타리 밭 전용으로 쓰기엔 조금 얘가 부적합합니다. 그보다도 그 프레임 자체가 작고 가볍다고 하는데 그거보다 얘가 훨씬 더 동급에서 많이 작고 가벼운데, 논에서는 좋겠지만 밖에 축간거리도 그러고 이게 폭이 좁고 하다 보니까 밭에 경사가 진데 서산지형은 산지형에 있는 밭들이 많은데 경사 구간에서 되게 위험하게 느껴집니다. 논에서는 경사가 있거나 말거나 얘는 논의 황제라고 그냥 그렇게 지칭해도 될 정도로 논에서는 부족한 감이 없는데 밭에 가면 젬병이 됩니다. 밭 경사로에 가면은 넘어갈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힘이 PTO 출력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서산 태안 지방이 다른 지역보다 밭 로타리를 되게 깊게 놓고 힘도 많이 주고 하고 땅을 완전 밀가루처럼 빵가버려 가지고 골을 깊게 내고 있는데, 이 트랙터로는 그 정도를 하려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국산 한 60, 70마력대만큼 힘을 쓰려면은 얀마 100마력 이상을 사야 된다고, 밭 로타리를 하려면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 그럼 이 트랙터 갖고 뭐 하느냐? 저희는 논 갈고 로타리 치고, 근데 논은 그렇게 부하가 많이 받지 않기 때문에 로터리, 광폭 로터리 2m 80cm짜리 여기다 오리발 저거 4m 50인가? 뭐 그렇게 썰에 달고 그러고 다닙니다. 논에서는 진짜 부족한 감이 없습니다. 시야 확보 잘 됩니다. 막히는 거 없이 다 잘 보입니다. 그래서 논 작업할 때나 열심히 잘 쓰고 있고, 밭 작업할 때는 기울어서 넘어갈 것 같아서, 그리고 얘가 힘이 PTO 출력이 저희가 원하는 만큼 나오지를 않기 때문에 이거로 로타리 안 치고 똑같은 로타리를 저거를 떼다가 여기다 달아봤을 때, 그리고 베일러, 사각 베일러 달아봤을 때 저희가 확실하게 느낀 겁니다. 경험을 해서 느낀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희는 저 트랙터를 그냥 밭 전용으로 로타리 하고 할 때는 쟤한테 쓰고, 이 트랙터로는 그냥 퇴비 살포기 달아가지고 가서 퇴비 뿌리고, 여기에다가 바로 쟁기 달아가지고 밭 갈고 이거로. 그러고 나면은 로터리는 저 트랙터가 가서 쳐줍니다. 저희는 그런 체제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자식 장비가 들어가서 얘가 조율을 하다 보니까 힘이 어느 정도 들어가서 부하가 걸리면은 그 압력을 풀어버려서 조금만 더 힘을 써줬으면 하는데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이 트랙터를 타봤을 때도 그러고 제가 150만원짜리 트랙터를 타봤을 때도 그러고 어떤 트랙터를 사건 다들 그 마력에 금방 적응이 돼버리고 거기에서 부족함을 느끼고 어떤 걸 쓰건 그 마력이 계속 아쉬워서 거기다 뭘 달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근데 기계라는 게 싼 거를 사가지고 잘 쓸 수 있는 게 효율적으로 잘 쓰는 거기 때문에 다 기계를 자기의 기계 능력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하고, 조금 기계가 힘 받을 것 같으면은 무게 좀 덜 싣고 다니고, 얘가 조금 힘들어 하면은 속도 좀 줄여가지고 천천히 다니고, 바닥을 1m, 2m 갈 거 아니기 때문에 조금 깊이 덜 들어가게 갈고 당기던지 아니면 좀 천천히 다니던지 로터리 한 번 더 치고 갈아버리던지 그렇게 맞춰서 기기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냥저냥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겉모습 보여드리면 뒷바퀴가 폭이 옆에 있는 L65 얘랑 크기 높이가 똑같습니다. 폭은 L65가 더 넓습니다. 트랙터도 다 똑같이 생겼고, 저 왼쪽에 작업기 들고 내리는 버튼이 있어서 작업기 달 때 조금 편하고, 다 있죠. 쟤는 저 수동으로 저 레버 조절하면 되는 거고, 얘는 우측에는 저 수평 조절하는 피스톤 제 한쪽만 올리고 내릴 수 있어서 작업기 달 때 좀 편합니다. 근데 바퀴 간의 거리가 폭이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얘로 할 때는 쟁기를 걸어도 좀 빠지는 논에서 바퀴 사이 그리고 여기 3점 링크 사이 이쪽으로 흙이 뭉쳐져서 막 들어가지를 않았습니다. 쟤는 넓기 때문에 그냥 빠져나가지요. 근데 얘는 바퀴 간의 폭이 좁기 때문에 여기에 흙이 계속 쌓여서 빠지는 논을 하고 나면은 여기에 흙이 가득 차가지고 청소를 잘 세척을 해줘야 했습니다. 그것도 잘 생각을 해보면 흙이 그 정도까지 고이는 빠지는 논에 얘는 못 들어갑니다. 거기 그렇게 들어가면은 얘 논에 심어 놓는 거여서 내년에 캐야 됩니다. 얘는 저 세척을 해야 되는 게 귀찮긴 하지만 그 정도로 바퀴가 빠지고 해도 논에서 잘 굴러댕깁니다. 흙이 껴도 세척 잘 해주면 되겠죠. 앞바퀴 뒷바퀴 간 축간거리 확실히 짧고요. 그러다 보니까 견인력 약한 건 인정하고 쓰면 되는 거고, 옛날 요즘 다 그렇게 나오지만 옛날 트랙터들 머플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는 머플러 이 모서리에다 붙여놔 가지고 시야 가리는 거 없고요. 얘는 옛날 트랙터다 보니까 저기 앞에 바퀴 축 안에 사륜 들어가는 그 기어 있는 데로 얘가 핸들을 좌우로 틀면은 거기가 개방이 돼 가지고 그곳으로 진흙이 들어가면 딱딱하게 굳어버려서 쇳덩이처럼 단단해져서 지 가동 범위를 넘어버리기 때문에 트랙터 축이 많이 고장나서 이 트랙터 20년 쓰면서 축을 몇 번을 수리를 했는지 모르겠네요. 축 수리할 때 신기한 게 안에 베어링이나 그런 게 있는데 뭐 실이나 뭐 거기 축, 쇠땡이 뭐 이거저거 다 바꾸다 보면은 국산은 연마 같은 걸 덜 하는 건지 열처리를 덜 하라는 건지 가격에 맞춰서 만들어줘서 그런지 확실히 수입해오는 애가 부품은 비싼데 나중에 보면은 단단한 쇠땡이보다 국산의 쇠땡이를 수입해온 베어링이 깎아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베어링은 고장이 나지 않고, 혹은 그게 아니고 다른 기어와 기어를 물려놨을 때도 국산 기어는 깨져 있고 수입 기어는 깨져 있지 않습니다. 국산 기계 가격들도 진짜 많이 올랐는데 조금만 신경 좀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바쁠 때 농기계, 뭐 농번기 다 안 바쁜 사람 없고 당연히 돈 더 들인 거 비싼 게 좋은 거긴 하겠지만 농번기 때 바빠 죽겠는데 기계가 부품이 내구성이 약해가지고 기계가 못 움직이고 있으면은 저 농부 입장에서는 미쳐버립니다. 비 온다고 하고 뭐 하고 기간은 정해져 있는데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기계를 세워놨을 때 그 심정은 어쩌지 못해서 부품이 없으면은 충남에서 막 충북도 가고 경상도도 가고 어디 가서 차 타고 달려나가서 이제 부품 사오고 막 그렇게 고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국산 트랙터들도 저 부분 저렇게 개방되게 하지 않고 다 패킹 처리 돼가지고 수도작도 같이 쓰는 기계들이기 때문에 민원이 그동안 수많이 들어갔겠죠. 진흙이 안 들어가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개방된 트랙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작업하시고 잘 세척해 주시고, 세척을 하면 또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 또 기름칠 잘 해주셔가지고 그때 조금 귀찮은 게 바쁠 때 기계 멈추는 것보다 낫습니다. 얘는 당연히 수도작 전용 트랙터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개방하게 만들어 놨으면 안 되겠지요. 패킹 처리 다 완전히 되어 있고 오일도 위로 이렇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얀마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가볍고 축간거리 무단변속기 있어가지고 무단변속기 이질감 없고 파워셔틀 편하고 가볍다 보니 논에 안 빠지고 작업 잘하고 댕기는데, 광폭 로터리 2m 80cm짜리 끼고 댕겨도 잘 다니는데 근데 견인력 딸린다. 힘 부하 받으면은 얘는 DPF 모델이어서 그런지 이거 다음 YT 모델부터는 터보 힘 더 쓰는 그게 버튼이 생겨났습니다. 부하 받았을 때 그 압축이 풀리게 되어 있다, 세팅되어 있다. PTO 출력 조금 약하다. 그냥 그 정도 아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의 기계의 최대치를 확인하시고 100%면은 100%에 살짝 못 미치게 7, 80% 조금씩 맞춰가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바퀴도 잘 굴러댕기라고 회전폭 좁으라고 L65는 24인치 앞바퀴가 들어갔는데 얘는 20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질문 주시면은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